인물에 대한 검색 결과가 제한됩니다. 이런 게 좀 아쉬워요. 우리가 원한 건 이거잖아요. What's up으로 기똥찬 똥찬입니다. 제가 이런 long-term 리뷰를 할 때마다 하는 말이 있죠. 세월이 정말 빠르다 라는 건데요. 제가 갤럭시 에스 이십사를 실제로 본 지도 벌써 한 달이 넘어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 울트라 녀석을 실제로 사용해본 한 달 후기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럼 바쁘니까 빠르게 시작해보죠. 첫 번째 장점, 무난한 성능 향상. 사실 성능을 장점으로 넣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 이유는 갤럭시 에스 이십삼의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가 워낙 괜찮은 성능을 보여줬었고 그만큼 젠 쓰리도 기대하는 점이 많았기 때문이죠. 근데 막상 뚜껑을 딱 여니까 기대한 거만큼 딱 나온 것 같아요. 아, 서프라이즈면 좋았겠지만 또 뭐 쇼크 아닌 거 보면 괜찮고 <laughs> 그냥 평타는 쳤으니까 만족해야 하나? 딱 요런 느낌이더라고요. 자, 지금 삼십오 분 동안 원신을 하고 있는데요. 온도는 사십 도를 넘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계속 온도는 유지가 되고 있고요. 뭐 throttling이 거의 없다는 것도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이죠. 부드럽고 플래그십의 그 느낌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장점, 다섯 배 광학줌 활용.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는 열 배 광학줌이 빠지고 다섯 배 광학줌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뭐 단점이다, 뭐 백 배 줌이 너프가 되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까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광각으로 찍을 때 이런 느낌으로 촬영되는 걸 좋아하실 수도 있고, 근데 또 저 스피커를 확대하고 싶을 때 열 배 줌은 확실히 부담스럽습니다. 어, 스피커 뭐 특정 부분을 확대할 때는 유용할지 모르겠지만 자주 활용하는 화각은 아니에요. 근데 다섯 배 줌, 그리고 여기 인물 사진 모드 딱 들어가서 다섯 배로 배경 좀 싹 날려주면 뭔가 딱 감성 있는 세 배 줌, 다섯 배 줌, 인물 모드 딱 이렇게 해주면 확실히 예쁘잖아요. 어, 이런 점에서 저는 무조건 다섯 배 줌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열 배 줌은 애매해요. 그리고 실제로 갤럭시 에스 이십삼와 비교했을 때 이 세 배부터 열 배 바로 직전 뭐 구 점 구 배까지는 갤럭시 에스 이십사가 훨씬 좋거든요. 어, 이미지 센서도 훨씬 더 커졌습니다. 열 배까지 크롭을 한다고 해도 뭐 크게 문제될 것 없을 정도로 이미지 센서가 좋아졌기 때문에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해요. 물론 열 배가 넘는 범위, 뭐 한 삼십 배나 오십 배, 백 배 이런 범위까지 가면 어, 에스 이십삼가 더 좋긴 해요. 근데 이렇게 확대할 일이 잘 없잖아요. 항상 뭐 콘서트장 가고 이런 분들은 그럴 수 있겠지만 저는 이런 사진은 잘 안 찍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요번 다섯 배 망원은 환영한다, 아주 좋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어요. 장점 세 번째, 현존 최강 디스플레이 머신. 자, 지금 보시는 게, 어, 거의 뭐 현존하고 있는 최고의 디스플레이를 가진 스마트폰이죠. 갤럭시 에스 이십사 플러스 울트라, 얘는 아이폰 십오 프로입니다. 십오 프로 맥스죠, 정확하게. 일단 뭐 화면 밝기며 빛 반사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지금 얘는 보호 필름을 붙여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더더욱 구려 보이네요. 이렇게 빛 반사 보이시죠? 제 손이 다 보이실 겁니다. 갤럭시 보이죠? 오, 좋아. 씨, 울트라 지렸다잉. 플러스도 뭐 필름 없는 겁니다. <laughs> 물론 뭐 다 좋긴 해요. 좋긴 하지만 확실히 울트라가 최강이다. 이 딱 직사각형의 화면 비하며 화면을 가득 채웠을 때도 이 punch hole 디스플레이 뭐 여러모로 영상 보기에는 거의 최강입니다. 아, 이거만큼 좋은 게 없어요. 들고 볼 때 좀 무겁다는 거 그거 빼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장점 네 번째, 원 유아이 칠 년 지원. 저한테 갤럭시 에스 이십가 있습니다. 이게 출시된 지 한 사 년 정도 된 거죠. 어, 충분히 근데 사용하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뭐 유튜브 같은 거 해볼까요? 좀 빠르게 되죠. 디스플레이도 백이십 헤르츠 지원하고 카메라도 나쁘지 않아요. 뭐 일반 그냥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쓸 수 있을 정도? 뭐 그 정도는 다 되고요. 심지어 에이케이도 돼요. 이십사 프레임. <laughs> 원신 같은 게임 하기에도 뭐 크게 문제 없고요. 뭐 배터리 소모가 좀 빠르긴 하지만 배터리 교체만 해주면 문제될 게 전혀 없습니다. 근데 문제가 되는 게 하나 있죠. 이 오에스 지원이 끊기다 보니까 문제가 되는 게 보안이죠. 음, 개인정보를 많이 다루는 스마트폰인 만큼 보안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오에스를 쓴다는 건 확실히 큰 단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사는 칠 년 지원을 해주죠. 그래서 사 년, 오 년 뭐 이렇게 써도 보안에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장점 다섯 번째, 에이아이 기능들입니다. 사실 요건 좀 억텐이긴 해요. 에이아이 기능들이 좋긴 합니다. 근데 갤럭시 에스 이십사만의 장점이라고는 할 수 없는 상황이죠. 지금 삼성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삼와, 어, Z 플립 파이브, Z 폴드 파이브 이런 기종들도 지원을 하기로 했고, 갤럭시 탭 에스 나인도 지원을 약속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다섯 번째 장점으로 넣기에는 살짝 애매하긴 했어요. 근데 또 실생활에서 활용한 걸 생각하면 저는 잘 활용을 했거든요. 보통 번역기 쓴다, 파파고 다운받거나 뭐 구글, 어, 인터넷으로 접속해서 번역기 검색해서 여기서 또 텍스트 보통 번역되거나 뭐 아니면 앱을 통해서 음성 또 인식이 되긴 할 겁니다. 근데 뭐 번역 쓰-, 쓰는 게 생각보다 불편해요. 考えします 이런 식으로 번역을 사용하게 됩니다. 근데 갤럭시 자체 앱을 사용하면 굉장히 편하죠. 여기 이렇게 내려서 넘긴 다음에 통역, 그리고 마이크 눌러서 考えします. 그리고 뭐 제가 말하고 싶을 때는 그냥 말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영상을 이렇게 보다가 길게 눌러서 바로 동그라미 치면 나옵니다. 자이언트. 번개장터 들어가서 사도 되고, 뭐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봐도 되고, 뭐 또 캡처해서 자르기 들어가서 이렇게 잘라내고 저장한 다음에 구글 크롬에서 사진 이미지를 검색, 사진 모두 동의한 다음에 허용, 이렇게 해서 검색. 구글을 이용하는 거니까 내용은 비슷한데 이런 과정 자체가 간편화됐다는 게 어, 큰 장점이죠. 자, 요렇게가 제가 생각하는 장점 다섯 가지고요. 이제 아쉬운 부분도 궁금하시죠? 사실 뭐 아쉬운 걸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일단 무겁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이었습니다. 이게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고요. 이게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입니다. 둘 다 가장 큰 기종이죠. 물론 울트라가 조금 더 커요. 화면 크기도 조금 더 크고 뭐 배터리 용량도 조금 더 크고 뭐 전체적으로 다 크긴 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게 무겁다, 뭐 이게 굉장히 큰 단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근 삼, 사 년을 생각하면 아이폰보다 무거운 건 이번이 최초인 건 맞습니다. 제가 이전 기종들 다 리뷰했었잖아요. 어, 항상 갤럭시가 가벼웠었는데 이번에는 십 그램 이상 더 무겁죠. 한 십오 그램 정도 더 무겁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해보면 체감이 될 만큼 어, 이게 좀 불편하다고 느껴져요. 크기도 커서 그립감도 좀 안 좋고요. 뭐 여러모로 좀 아쉽죠. 저는 실생활에 이 무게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확실히 이건 좀 아쉬워요. 제가 또 보니까 이 티타늄 쓴 게 은근히 무게를 무겁게 한 것 같더라고요. 물론 뭐 티타늄이 강도 면에서 조금 나을 수 있지만 에스 이십삼의 그 알루미늄도 충분히 강도는 괜찮았거든요. 괜히 아이폰의 이 티타늄을 따라가면서 무게는 조금 더 무거워지고 가격도 조금 더 비싸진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아쉬움이 조금 남긴 합니다. 두 번째 단점은 이 스피커의 위치입니다. 보통 게임을 할 때 이렇게 잡고 많이 하시죠. 이 뒤편에 카메라가 있게 되고요. 카메라가 없는 쪽을 주로 잡고 게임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스피커 위치가 요 아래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좀 막는 경우가 많아요. 이쪽은 문제가 안 되는데 여기는 확실히 좀 불편하다고 느껴집니다. 아이폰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아이폰은 이렇게 상하단에 다 스피커가 있죠. 어, 그래서 이렇게 그립을 했을 때 크게 문제가 될 데가 없는데요. 어, 갤럭시는 한쪽만 구멍이 있으니까 좀 확실히 스피커가 스테레오 느낌을 내기에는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단점은 울트라만 가격이 올랐다는 점이죠. 어, 이번 울트라가 특히 좀 비싸죠. 전작 대비 어, 용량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거의 십만 원에서 한 십삼만 원까지는 더 비싸졌기 때문에 어, 플러스랑 비교했을 때도 어, 가격 차이가 삼십오만 원 정도 나고, 저는 스냅드래곤이 둘 다 꽂혔다면 어, 플러스가 무조건 좋을 것 같거든요. 가격차 생각하면. 근데 또 국내에서는 에이피 차이까지 두는 바람에 울트라가 뭔가 비싼 이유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가격적인 부분에서 좀 아쉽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외의 단점도 있긴 합니다. 저 개인적인 이야기라 뭐 정식 단점으로 <laughs> 넣진 않았는데요. 디자인이 저는 좀 별로예요. 이번에도 어, 예전 노트와 동일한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었잖아요. 이 폼 팩터 자체는 뭐 반듯반듯한 게 쓰기 편하고 좋긴 한데 세련된 느낌은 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뭔가 아재스러운 느낌? 어, 그런 느낌이 여전해서 플러스와 일반 디자인은 또 예쁘게 나왔는데 울트라는 그대로인 거 보면 그게 더 마음이 아파서 아쉬운 부분으로 놓고 싶긴 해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취향이니까 요게 또 좋은 분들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아쉬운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제 종합해서 결론을 내보죠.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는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에스 이십삼의 강화 버전이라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마치 아이폰으로 치면 에스 이십삼 에스 같은 느낌이죠. 물론 강화 성공 버전이라는 점에서 충분한 구매 요인이 있긴 하지만 과감한 혁신을 기다렸던 분들은 에스 이십삼 울트라를 써도 큰 차이를 느끼긴 어렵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뭐 성능도 좋아졌고 뭐 디스플레이도 많이 좋아졌고 뭐 여러 가지 좋아졌긴 하지만 에스 이십삼 울트라를 쓰고 있다면 굳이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에이아이 기능들도 지원을 해주니까 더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론 내린 부분은 어, 갤럭시 에스 이십이를 쓰는 분들, 사실 에스 이십이는 망작이라서 무조건 바꾸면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에스 이십삼를 쓰시는 분들은 안 바꿔도 될 겁니다. 이십오를 기다려 보자고요. 그리고 뭐 스마트폰을 새로 바꿔야 되는데 에스 이십삼를 살까요? 사를 살까요? 이걸 고민하시는 분들은 저는 솔직히 갤럭시 에스 이십삼 정말 저렴하게 나온다 그러면 걔를 사도 된다고 봅니다. 충분히 괜찮아요. 한 삼, 사 년 동안 에스 이십삼 써도 충분하기 때문에 저는 싼 걸 추천해 드리고요. 에스 이십사와 이십삼가 똑같다, 가격이 비슷하다, 뭐 십만 원밖에 차이 안 난다 그러면 요걸 사야겠죠. 어, 성능도 그 정도 차이는 나요. 디스플레이도 그 정도 차이 나고, 그러니까 그런 점을 다 고려해서 좋은 선택 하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은 설날이니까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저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봐요. 똥봐.